쉬어야 된다라고 하게 되면 잠시 잠깐 즐겨라. 내가 또 다른 일로 내가 바쁘게 또 움직일 일이 분명히 터져 나온다. 70세 기운, 80세 기운에 있어서 어려운 고비는 없을 거야. 아예 안 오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나에 대한 컨설팅을 해놓고 가시는 게 더 유리하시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고은암입니다.
오늘도 2025년 을사년에 우리 61세가 되신 우리 뱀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이 뱀띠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신점과 영점으로만 점사를 보시잖아요.
네.
신점으로 딱 느껴보신다면 우리 61세 뱀띠분들 어떤 것들이 좀 먼저 떠오르실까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언변 언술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좋으신 분들이 되게 많아. 그래서 뭐 교직 생활을 하든 아니면 변호사 생활을 하든 아니면 뭐 내가 어디에서 세일즈맨을 하든 아니면 뭐 어떤 판매업을 하든 이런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은 거로 난 순간 탁탁탁 지나갔거든. 그렇지만 내가 근거 뭔가를 했다라고 했을 때에도 40대 초중반 요때 한 번의 고비가 있었고 인생의 전환점을 만들었다. 나는 그렇게 보여지거든. 그리고 나서 이제 올해 61세면 환갑이잖아요.
네.
그죠? 환갑수에 들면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 식구가 늘 수도 있고 식구가 줄 수도 있어. 이 얘기인즉슨 딸이 시집을 가면 식구가 줄는 거잖아요. 그죠?
네.
아들이 장가를 가면 식구가 느는 거고, 요런 것들이 조금 많이 보여지는 띠가 을사생 뱀띠로 보여요.
아, 을사생 뱀띠요. 그러면 을사생 뱀띠 분들 같은 경우 선생님, 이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성향이나 성격 특징은 좀 어떤 분들이 좀 많이 계신가요?
되게 고다요. 그리고 되게 강하신 분들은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잖아. 독사뱀이 있고 몸뱀이 있고 뭐 진짜 뭐 뱀의 종류도 되게 많잖아. 건드리지만 않으면 내 할 일을 꿋꿋하게 잘 해 나가시는 분이 뱀띠 분들이야. 근데 나를 조금 누군가가 해코지를 하거나 해치려고 하게 되면 확 뒤집어지는 띠가 또 을사생 뱀띠예요. 그래서 이 말에 언변언술 처음에 내가 얘기했잖아요.
네.
그 말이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는 분들이 을사생 뱀띠 분들. 왜 말에 독을 품었을 때는 상대방을 공격을 하는 거란 말이야. 거기에 그 상대방이 나가 떨어질 수 있을 정도로 이 말 자체에 힘이 되게 강하신 분들이 많아요. 을사생 뱀띠분들. 대신 내가 나를 해코지를 사람이 나를 해코지를 안 한다.
네.
그러면 진짜 말 그대로 천상유수하게 모든 걸 다 퍼져가면서도 베풀 줄 아는 사람이 또 을사생 뱀띠거든.
아. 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내가 이렇게 베풀었다가 오히려 그거에 대한 역풍을 맞는 경우도 좀 있었던 건가요?
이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부부 관계에 있어서도 내가 배신 아닌 배신을 당하는 캐도 있고, 그러면서도 또 이게 뒤집어져서 결국은 내가 또 다시 도움을 받는 그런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양반들이 가만히 있을 때는 안 건드리는 게 제일 상책이야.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선생님 지금 이 나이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였을 때는 어느 이유와 어떤 이유로 좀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할 때 사주공이 세다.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일부 종사 못한다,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음.
그래서 일찍 결혼을 했다라고 하게 되면 그 가정에 좀 한번 실패수가 있었다라든가, 아니면 또 자녀들 때문에 전전긍긍 내가 속앓이를 했었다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겹쳐서 오시는 분들이 을사생 뱀띠. 하지만 그런 고비고비들은 이제 좀 다 넘어갔고, 사실 올해까지만 좀 잘 넘기시면 이분들 역시 내년서부터는 룰루랄라, 조금 뭐랄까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생각했던 대로, 머릿속에 뭔가 계획을 잡았던 대로 하나씩 하나씩 큰 금전을 번다가 아니더라도 해결해 나가면서 내가 즐겁게 뭐 여행도 즐기고 친구들의 모임도 갖고 이러면서 사실 수 있는 진짜 뭐 풍족한 띠가 또 을사생 뱀띠로 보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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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선생님이 봤을 때 지금 현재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고민거리가 있다면은 신점으로 한다면 좀 어떤 것들이 좀 느껴지실까요?
제가 보는 견해는 자손의 걱정이 좀 많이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 자손들이 일찍 결혼을 하게 되면 많이 성장을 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빨리 짝을 찾고 결혼을 시키고 나도 지금 편안하게 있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시는 분들이 을사생 뱀띠를 의외로 많은데, 올해 자손의 경사가 조금 있기 때문에 만인의 인사를 좀 받겠다 이런 소리를 먼저 나오거든.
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큰 행사 치르고 나면 그때까지는 신경이 또 예민하니까 치르고 나면 또 좀 많이 편안해지고, 그 자녀들이 다복하게 잘 살면 그거만큼 좋은 복이 어딨어.
음. 음.
그쵸? 이분들이 그게 딱 보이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자녀들의 의해서 내가 만인의 인사도 좀 받고, 그리고 또 자녀들에 대한 근심이 있다라기보다는 이런 겹경사라고 하죠.
음.
쉽게 얘기하면 겹경사로 뭐 혼인을 뭐 먼저 했었던 자손이 있으면 뭐 아이 소식이 있듯 이런 겹경사로 해서 내가 마음의 위안을 삼고 갈 수 있는 그런 해가 올해 을사년 뱀띠 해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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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사년 한 해가, 오, 괜찮. 그러면 이 을사년 한 해 선생님 이분들 좀 가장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이라든지 꼭 찾아오는 기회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나이가 나이인 만큼 어떤 회사를 다니셨다라고 하게 되면 뭐 이제 정년을 앞두고 계신 분들은 의외로 많으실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뭐 정년이 뒤로 늦춰졌다라고 하지만 옛날 방식대로 가시는 회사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뭐 정년을 앞두고 있어서 내가 언제쯤이면 정년이기 때문에 그때부터 뭘 할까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야. 왜? 내가 그때부터는 수입원이 없어지잖아. 그렇지만 머리가 좋고 똑똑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대비, 어떤 뭐 조그만 자격증이 됐던 아니면 어떤 뭐 라인 댄스가 됐던 뭐가 됐던 여성분이든 남성분이든 그런 쪽으로 해서 어떤 취미 활동이 됐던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고 계획을 잡고 가신다라고 하게 되면 큰 무리수는 없어요.
음.
그러니까 뭐 지금 당장에 수입원이 딱 끊겼으니까 나 어떻게 먹고 살아 라고 할지 모르지만 올 지나고 내년 후년 되면 내가 다른 자리라도 또 가서 일을 하시는 모습으로 보이거든.
음.
이분들이 마냥 놀고 계시지는 않을 것 같아.
네.
왜냐면 생활력도 되게 강하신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아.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마냥 놀고 있지는 않을 것 같기 때문에 잠시 잠깐 내가 정년에 들어서서 쉬어야 된다라고 하게 되면 그 순간을 잠시 잠깐 즐겨라.
음. 음.
그리고 나면 내가 또 다른 일로 내가 바쁘게 또 움직일 일이 분명히 터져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
음. 어. 그러면은 선생님이 바라봤을 때 이분들 을사년에 좀 반대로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이가 나이니만큼 아까 내가 한 살, 그 60살을 기준으로 해서 61는 한 살 아기로 다시 태어난다 그랬잖아.
네.
그러니까 제2의 인생 시작이란 말이에요.
음.
근데 내 몸이 아프면 안 되잖아.
네.
그쵸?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 내 건강관리, 그 건강체크 이런 거를 조금 해주시는 게 좋고, 내가 계속 여성분이든 남성분이든 뭐 쉬운 일이든 어려운 일이든 해왔기 때문에 뼈 골골, 그러니까 왜 우리가 내가 딱 보여진 게 뭐가 있냐면 낙상수하고 골, 그 왜 뭐라 그러지, 관절통 뭐 이런 거, 이런 것들만 좀 조심하고 <laughs> 지나가시면 될 것 같아, 이분들은.
음. 음. 아, 그런 선생님 이분들 이제 또 준비해야 될 게 또 말년이잖아요.
네.
뭐 당장 올해뿐만을 떠나서 말년의 운기로 봤을 때 이분들의 운기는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이분들은 말년이 그렇게 뭐 나쁘다, 나는 그렇게는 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말년은 자식의 운도 있고 내가 노력한 만큼 내가 어떤 것들을 쟁여놨을 때 그거를 가지고 말씀을 드린단 말이야.
음. 음.
근데 뭐 자손들도 편한 거로 보여지고, 그다음에 금전에 있어서도 어떻게 된 게 나는 진짜 내일을 당장 써야 될 돈이 없는데도 뭔가가 채워지듯이 이게 고비고비가 넘어가시면서 쉽게 넘어가시는 분들이 또 을사생 뱀띠거든요.
음. 음.
그리고 억적 같은 분위기가, 그러니까 억적 같은 부분이 있어. 이 양반이. 뭐가 있냐면 진짜 뭐 10개를 모았다라고 하게 되면 하나는 숨겨놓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거든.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 쌈짓돈이 뭐 나가니까 불안해 라고 하지 말고 그게 또 채워지니까 그렇게 돌아간다라고 하게 되면 이 양반들 어려울 건 없다.
음.
나는 내가 봤을 때 이 양반들은 자식이면 자식, 또 내 노후에 이런 뭐 생활이면 생활, 내가 40대 50대 초반까지 어떤 그 고초를 분명히 겪고 지나가셨다면 이제는 내가 두 다리를 쭉 펴고 가실 수 있는 시기가 분명히 오기 때문에 지레짐작으로 겁먹지 마셔라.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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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요, 선생님. 어떻게 보면 지금부터 이분들은 좀 운기가 좀 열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네요.
열려요. 열려요.
근데 보통 선생님, 사람들이 운기가 이렇게 열리고 좋을 때는 잘 이렇게 점집을 찾아오진 않잖아요.
그쵸?
보통 힘든 일이 있거나 좀 고민거리가 있을 때 많이 찾아오는데 오히려 이렇게 좀 좋을 때 찾아올 필요가 있나요?
네. 있죠.
아, 그래요?
왜냐면 어떻게 보면 이제 말년이잖아. 자손들도 그렇고 나 스스로도 그렇고 어떤 지금 터닝 포인트 시점에 있어서 내가 한 살아기로 다시 태어났다 그랬잖아.
음.
그러면 요즘은 의료기술이 너무 좋아갖고 100세 넘으신 분들 의외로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면 100세까지면 아직도 40년이야.
네.
그쵸? 그랬을 때 내가 아무리 정년퇴임을 하고 모든 게 다 내려놔진 것 같고 있다라고 해도 내가 운이 있는 사람들은 그 운으로도 내가 계속 그 나이까지 밀고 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인 왜 그 보험도 요즘 보면 보험 회사에서 왜 그런 거 해주잖아. 뭐라 그러지 그거를?
음. 컨설팅?
컨설팅을 해주잖아.
네.
그런 식으로 나의 전반적인 컨설팅을 한번 해주고 지나가면 이분들이 뭐 내가 지금은 61지만 70세 기운, 80세 기운에 있어서 어려운 고민은 없을 거야.
음.
그리고 더군다나 내가 어떤 문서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지니고 있는 고민거리가 있었다라고 하게 되면 진짜 좋은 시기, 적정한 시기를 찾아야 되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아예 안 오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나에 대한 컨설팅을 해놓고 가시는 게 더 유리하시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 무당이니까 그렇게 얘기해라고 하실 거야 사람들은.
네.
하지만 이게 담 쌓고 사는 것보다는 뭐 가래를 막았고 호미로 막고 뭐 말이 있잖아.
음. 네, 맞습니다.
우리나라 말이 있으니까 미리미리 예방을 하고 가시는 것도 나쁘진 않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니까 오해는 금물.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